진짜 귀여워. 귀여워.
윤정아, 너 왜 여기 있어? 윤정아, 너 왜 여기 있어?
뭔 소리야. 난 예지. 아, 이거 별로 안 귀엽네. <laughs> 난 이거 할래.
윤정아, 이게 너, 아니, 이거야, 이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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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웃겨라.
귀여워. 귀여워. 어, good, good. 너무 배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애착 인형으로 진짜 유명하잖아, 얘가.
귀여워.
윤정아, 윤정이 왜 여기 있어?
<laughs> 너무, 너무 무섭게 생겼다, 야.
윤정아. 알았어. 윤정아.
아, 귀여운데, 얘는?
아, 그럼 안 돼.
<laughs>
아, 귀엽다.
너무 귀여워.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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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
<laughs> 뭔데?
이거다.
뭐야?
알았어.
야, 잔인해.
자, 아, 이거야, 이거.
야, 잔인해. 진짜 잔인해.
이거다.
너 선생님 맞아? <laughs> 너무 잔인해.
선생님이지. 이게, 아니지.
구출해주라고.
이게 해양 생물의 그 생태계를 알려주는 거라고, 이렇게 애들한테.
야, 안 돼. 인형이 너무 많아.
뭐 인형 사러 오셨어요?
<laughs> 그건 아니지만 너무 귀엽잖아.
귀엽다.
이거거든. 패션의 완성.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그러게. 앉아있을래, 저기?
그럴 시간이.
너무 꼴깍이야, 그러면?
응.
침대로 변신한 소파래, 이거는.
이렇게 딱 누워지는 건가 보네.
펼치는 거지, 저걸 이렇게 펼쳐가지고 저렇게. 3인용 소파 베드. 좋다잉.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안을 보러. 오.
대박. 너무나 좋고요.
짱, IKEA 짱. 짜자다.
집 앞에 나온 사람들 같은데요?
IKEA가 우리 집 앞이라면 너무 좋게요. 여기 지퍼백이 진짜 유명해. 사이즈 작은 거. 작은 거.
난 좀 큰 거.
큰 거?
이건 뭐지? 아, 이것도 곰돌이.
얘는 곰돌이 지퍼백이래. 1리터짜리.
1리터? 1리터는 별로 안 들어가네.
2.5리터.
나 이거.
근데 얘 무늬가 얘는 요거야.
괜찮아.
검은색 무늬. 아니 이거 되게 다양해.
무늬는 상관없어.
검은색 이거 얘는 이거다. 이거 점박이 있는 거. 이게 무늬.
나 그럼 이거 할래.
그러니까.
오, 엄청 두툼해.
이 두툼한 짱짱해서 좋다 했어 이게.
응.
그럼 나는 검은색으로 갈래. 뿅. 하나 구매. 이거 봐봐. 이거 24,900원이라니까.
이거 나 필요한 거 같아.
근데 너무 귀엽지 않냐? 나도 이거 맨날 언니 집 갈 때마다 훔치고 싶더라고. 언니 집에 있거든.
아, 진짜? 근데 이거 때 많이 닿겠다. 사람들이 이렇게 만져가지고.
그냥 밑에 있는 걸 사야지. 귀여워. 아, 이거 암치알 진짜 좋다.
일본식. 약간 이자카야에 온 느낌입니다. 짱 좋아.
지금 안 일어나고 싶어.
나베에 사케를 먹고 싶습니다.
이러건데. 야, 진짜 예쁘다.
도마로 쓸 수 있는 그거야.
그니까.
와, 미쳤어. 유튜브 유명해지면 이렇게 사야겠다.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얼마게?
얼만데? 2만 원?
진짜 왜 이렇게 싸?
진짜?
응.
어, 그러네. 진짜, 진짜 저렴하다. 얼마, 아니, 가벼워?
이렇게 하고, 아니, 무거워. 무게도 있어.
오, 야, 괜찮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촬영할 때 딱.
그러니까, 야, 예쁘겠다, 그러면.
응.
너 나중에 촬영할 때.
근데 이게 80만 원이야.
야, 괜찮지. 80만 원이 이거 하나가 80이면은 키친 아일랜드 80이라는 거잖아.
응.
야, 완전 괜찮은데?
괜찮다.
그니까. 확실히 아일랜드형 주방이 예쁘다니까.
응. 아일랜드가 쓰기가 편하.
아, 밑에는 내려갈 게 없어. 내려가면 구매하는 데고 여기 그냥 한번 쭉 돌면 돼. 아직 우리 지금 몇 번이야? 4, 5번밖에 안 왔어. 20 몇 번까지 있단다.
왜 이렇게 넓어?
야, 이런 거 하나 위에다 걸어놓으면 좋지 않냐? 주방에다가?
이 위에다가 이거 크기만 딱 알면은 이 크기에 맞춰가지고 딱 끼워가지고 이렇게 잔이랑 이런 거 보관해 놓는 거야. 난 진짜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좋겠더라고. 이런 거 후크형 고리 선반 이렇게.
이걸 잠깐만 어디다 하지?
아야.
어휴, 이런데.
그치? 그런데 걸어가지고 주방에다가.
주방? 근데 이것도 편하겠다, 있으면.
그래, 있으면 엄청 저거지, 저거 딱. 너 요리할 때 찬장에다가 해놓고 거기다가 막 이제 도구도 걸어두는 거지. 바로바로 쓸 거지. 오, 보관용기랑 이런 거 이제 소품들.
이게 되게 인기 많던데.
어, 맞아. 나도 집에 이거 하얀 거 있어. 저거 나 39,900원짜리 저거 있다, 집에. 아, 작은 거 하나. 좀 쉬었다 가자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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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아, 나는.
<laughs> 못하게.
좋잖아. 공주. 아! 판다. 윤정이다, 윤정이.
귀여운데?
푸바오야? 푸바오.
냥냥냥냥냥. 아가들 좀.
이야, 저기 봐봐.
아, 귀여워.
구멍이 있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장난감이야?
어.
애기들용?
장난감 냄비야.
우와. 진짜 써도 되는 건가?
이렇게 이런 것도 안 되지 않을까?
왜?
요리에는 사용할 수 없대.
아? 진짜?
어.
왜 요리 사용할 수 없지?
장난감이기 때문이래.
아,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오!
왜?
아니, 저기 레고 기차 놀이 하는데 기차 떨어졌어.
아, 야, 빨리 구해줘.
내가 가서 구해주고 올게.
너가 놀고 있는 거였어?
아니야, 이게 안 올라가. 봐봐. 봐라, 이거.
올라가는데? 아, 걸린다. 어떡해? 불쌍해. 빨리 구해줘.
그래서 내가 계속 구해줬거든. 아, 살짝 이렇게 빼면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아, 계속 누가 해줘야 돼?
봐봐. 그래서 얘가 움직이잖아. 밀어준다?
오,
그러다가 얘가 이렇게 움직여. 움직이다가 갑자기 여기서 가다가 오, 아까 떨어졌는데 지금 안 된다.
떨어져?
안 떨어진다.
오, 붙었다. 근데 어렸을 때 이런 거 갖고 싶긴 했어.
맞아. 이거 9,900원이야, 이거.
에?
다 이렇게 작은 것들만. 작은 거.
아, 진짜 너무 웃겨. 불쌍해. 불쌍해.
이런 데가 아까 우리가 저거 했잖아. 진열대에서 좀 봤잖아. 거기 보면 표시가 적혀 있단 말이야.
음.
몇에 몇 저렇게 와가지고 직접 가져가는 곳이야, 여기가.
아, 아. 하긴 그걸 들고 올 순 없으니까.
어, 여기 와서 직접 챙겨서 계산하고 집에 가서는 직접 만드는 거지. 똑딱똑딱.
어허. 처음 알았어.
귀여운 거 짱 많다. 그 인형. 삐로리리리리리.
재원아, 인형 되게 귀엽게 생겼다. 미쳤다. 너무 귀엽다. 9,900원이야, 골덴.
납치 가겠습니다.
아, 나 살까 말까. 아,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귀여운데.
안 데려가면 울어.
울어. 아, 인형 너무 많아, 집에.
<laughs> 그래, 그럼 포기.
인형 진짜 많아. 안녕.
소프트콘 2개요.
아, 카드 앞쪽으로 넣어주실게요. 한번 결제합니다. IKEA 푸드. 너무 귀여운데? IKEA 푸드?
귀여워.
초점 잡혀라. IKEA 푸드. 찍어요.
네. 아이스크림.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사장님 많이 주세요.
<laughs> 알아먹어?
예. 가자.
가장. 마지막.
끝.
이거는 이거 큰 걸 하나 텄더니 검정색, 노란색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도 보시면은 이렇게 남색, 그다음에 하늘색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통 사니까 크기별로 네 가지를 두루두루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귀엽다.